서문 읽기 스물한 번째. 김정훈, 김환기, 심나리 지음 삼팔육 세대 유감. 예, 이 책은 어, 해제를 아주 우연히 맡게 돼서 이제 읽게 된 책인데요. 딱 보는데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올 게 왔는가. 어, 세대라는 표현이 사실 불편한 점도 있긴 해요. 그렇지만 계급만 가지고 이게 복잡한 세상을 설명하기 어려워서 육십 년대, 칠십 년대 계층 분석, 불어로는 milieu social이라고 하는 게 유행했었거든요. 어, 그래서 조금 더 나눠서 보는 것 중에 이제 연령에 따라서 나누기도 하고, 그다음에 지역에 따라서 나누기도 하고, 때때로 인종, 레이스에 의해서 나누기도 하고, 젠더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계층 분석을 하는 것 중에 여러 가지죠. 서로 보완 효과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특히 한국처럼 변화가 빠른 나라에서는 세대라는 눈으로 보는 게 상당히 변화를 포착하는 데 도움이 되긴 돼요. 지금 제가 처음 한국에 오면서 연구를 해야겠다라고 마음먹었던 게 좀 얼버니즘이라고 부르는 도시 문제를 주로 연구를 하고 싶었었거든요. 물론 그렇게 잘 못했는데, 그때 특히 이제 도시에서 좀 살기 어렵거나 힘든 십 대들 문제를 보고 싶었던 게 처음 학위 받고 하고 싶었던 연구였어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지금 이제 십 대 연구를 최근에 다시 시작을 했는데, 이 십 대가 똑같은 게 아니에요. 그, 그렇게 쭉 보다 보니까 매번 십 대가 다르더라고요. 그 초기에 그렇게 연구하고 보던 십 대들이 이십 대가 됐는데, 아, 이게 <laughs> 달라요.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 제 이십 대랑도 많이 다르고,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 보면서 이건 이게 그냥 아는 게 아니라 이게 연구 좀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쓴 게 팔십팔만 원 세대였죠. 어, 제 또래 흔히 이제 삼팔육이라고 부르는데 사실은 삼팔육 엘리트들이죠. 이제 좋은 학교를 나왔거나 운동권 내에서 이제 상당히 리더 그룹에 속했던 사람들을 그렇게 통칭하는데, 그 중에 이제 디제이 때 이제 외부 영입을 통해서 들어간 사람들은 이미 이제 고참 정치인이 된 거고, 꼭 그렇지 않더라도 자기 있는 분야에서는 그래도 상당한 위치에 간 사람들이 많아요. 물론 이걸 전체 평균을 내면은 힘든 사람도 있고 굉장히 어려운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아주 특정한 사람들을 지칭하게 되는 그런 조금 특별한 그런 용어이긴 한데, 이게 근데 사실 지금부터는 그러니까 좀 문제가 생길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특정한 집단이 이익을 공유하면서 자기들끼리 뭔가 하는 이런 게 지금 뭐 심해졌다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국회의원 중심으로 보면 좀 덜 심해 보이는데 그 여러 분야에서 지금 최정점에 가 있어요. 근데 이게 좀 슬픈 게 우리도 집회하고 데모할 때 군인들하고 싸웠거든요. 그래서 군인들이 이제 백골단 앞에 오고 뭐 진을 짜서 오니까 그거랑 상대하다 보니까 우리도 진을 짰어요. 그래서 맨 앞에는 이제 본진을 보호하는 사람들이 이제 돌멩이 들고 서고, 그리고 좀 너무 전경들이 앞에 있으니까 이격거리라고 하죠. 좀 거리를 만들기 위해서 화염병도 던지고 그렇게 한 건데, 실제로 건물 뚫고서 어디 나가거나 그럴 수 있는 건 아니고 본진이라고 하죠. 본대가 경찰한테 털리는 그런 걸 막기 위해서는 또 앞에 나가서 그렇게 진을 짜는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앞에서 돌 던지는 사람들은 남자들이 주로 했고, 여학생들은 뒤에서 이제 보도블록을 깨서 날렸는데, 그때도 보면 이게 맞는 건가 싶었어요. 근데 뭐 다 그렇게 하니까 좀 이상하다는 생각 정도만 했었는데, 그러면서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우리도 군대처럼 된 거예요. 그러니까 군인들하고 싸우면서 군대식 삶이 익숙해지고 누군가 지시하면은 그걸 따라가는 게 일종의 체득화된 것 같아요. 어, 나는 그게 하면서도 그렇게 싫더라고요. 삼십 대가 되면서부터 아우 나는 그렇게 살지 말아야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군대식 삶을 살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소위 직장 민주주의라는 걸 분석하면서 보니까 제 친구들이 다 지금 회사에서 좀 늦으면 부장, 좀 빠르면 이제 상무나 전무 이렇게 가 있고, 공무원으로 치면 이제 과장급에서 국장 사이 이렇게 가 있는데, 뭐 민주주의랑 전혀 상관없이 살아가더라고요. 우리가 저 민주주의를 직접 만든 게 아니라 배워서 갖고 오다 보니까 일종의 좀 체득이 되지 않고 그냥 입으로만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생활민주주의라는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데 좀 문제가 있죠. 이제 그런 차원에서 지금부터는 견제를 누군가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그럼 뭐 잘한 것도 아니고 그 팔십팔만 세대도 썼던 얘기인데, 야, 는 그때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진, 진짜로 대학생들이 더 많아지면 한국이 좋아질 거다라고 생각했는데, 알면서 보니까 얘네들이 애기를 낳으면서 이게 이 원정 출산이라는 게 유행을 하고, 그리고 조기 유학이 생기고, 또 영어 발음 좋게 한다고 혀수술하고 뭐 이런 짓들을 하더라고요. 거기다 사교육도 왕같이 많이 시켰죠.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지금도 저는 더 견제도 많이 하고 누군가 비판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서문 읽어보겠습니다. 프롤로그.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팔일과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그날이 다시 온다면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 과연 다른 선택을 할 수 있을까? 망원경으로 역사를 바라보면 땅과 권력과 자본을 두고 갈라선 권력자들 간의 다툼으로 단순해 보이겠지만 현미경으로 역사를 들여다보면 원인과 결과가 오리무중인 수많은 이야기가 갖가지 방식으로 얽히고 설킨 먼지뭉치 속 한낱 입자들처럼 보일지도 모르겠다. 우리는 매일매일 다양한 선택지를 앞에 두고 우왕좌왕하며 그 숱한 선택들이 모여 인생이 된다. 어제를 이야기하기는 쉽고 오늘을 살긴 힘들며 미래를 내다보기엔 버겁다. 만일 지금 눈앞에서 광주의 참상이 벌어진다면, 거친 풍랑 속에 세월호가 침몰하고 있다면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을까? 무자비하게 시민을 짓밟는 계엄군에 대항해 총을 들고 싸울 수 있을까? 가만히 있지 않고 탈출구를 찾으며 곁에 있는 누군가의 팔을 잡아끌 수 있을까? 선뜻 답을 내놓지 못한 자신을 대면하자니 현기증이 밀려온다. 영화 천구백팔십칠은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항쟁이라는 역사의 소용돌이를 배경으로 했다. 관객들은 대통령 직선제 쟁취라는 결론을 알고 영화를 봤겠지만 만일 그날이 다시 펼쳐져 내가 영화 속 인물이 된다면 과연 과거와 같은 선택을 했을지는 알 수 없는 일이다. 제도적 민주화의 진전을 이룬 해피엔딩으로 가는 여정임을 알기에 영화는 감동 어린 후일담으로 읽힐지 몰라도 예정된 엔딩을 모른 채 영화 속 한 장면에 놓인다면 존재 자체가 고통일 수밖에 없다. 천구백팔십 년대 군부 독재의 긴 장막 속에서 젊음이 한참이었던 삼팔육 세대가 그랬을 것이다. 독재 정권과의 싸움에서 언젠가 승리하리라 믿었을지 모른다. 그러나 언젠가 그날이 오기 전에 내 젊음과 내 목숨이 먼저 소멸할지도 모른다는 그들이 느꼈을 공포를 짐작하기란 어려운 일이다. 그 자리에 함께 있지 않고서는 감히 그들의 번뇌를 상상하기조차 힘들다. 그런 많은 젊음의 희생이 모이고 모여 천구백팔십칠 년의 광영이 이루어졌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역사적 진실이다. 그렇게 역사의 한 장면을 장식했던 사람들 가운데 일부가 삼팔육 세대임 또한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다.
그런데 삼십 년이 지난 오늘날 그들은 과거의 광연과 한참 동떨어진 이름으로 다시 호출되고 있는 중이다. 누군가는 꿀 빨아먹은 세대라고 조롱하기도 하고 누군가를 사다리를 걷어찬 세대라고 불만을 쏟아내기도 한다. 이제 오팔육이 된 삼팔육들을 향한 불만은 좀처럼 이해나 화해로 끝나지는 않을 것 같다. 세대 전쟁이 시작되었다. 아프니까 청춘이라며 팔십만, 팔십팔만 세대를 호출한 지 십여 년이 지났다. 이후로도 천구백팔십 년대에 태어난 청소년기에 인터넷 수용한 밀레니얼 세대라거나 최근에는 천구백구십 년대에 태어난 신비로운 정도로 이질적인 젊은 세대에게도 주목이 쏟아지고 있다. 그리고 이 모든 세대의 호명의 주체가 되었던 삼팔육 세대를 둘러싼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된 듯하다. 세대 전쟁의 포문을 열 듯 이 책을 처-, 지금 출간하게 되어 저자들은 긴장과 설렘, 책임감과 동시에 두려움을 느끼고 있다. 삼팔육 세대에 관해 비판적 시각에서 이야기를 해야겠다고 마음먹은 것은 꽤 오래전의 일이다. 마음먹는다고 일이 되지, 되지는 않는 게 급한 불은 여기저기서 피어오르기 마련이었고 그렇게 한 달, 두 달, 한 해, 두 해가 지났다. 삼팔육 세대에 대한 양가적인 감정이 들었기 때문에 칼날 위에 그들을 올린다는 마음의 부담도 없지 않았다. 그러다 좋은 인연으로 같은 뜻을 품은 저자 삼 인이 의기투합하여 집필을 시작했는데 글을 시작하고 나니 마침 삼팔육 세대에 대한 비판 담론이 미디어를 통해 다뤄지기 시작했다. 우리의 생각과 감정이 상식일 수도 있겠다는 자신감도 생겼다. 이 책은 도대체 우리가 뭘 그렇게 잘못했어 라고 말하는 삼팔육 세대를 위한 책이다. 후배 세대들이 왜 화가 났는지를 역사적으로 또 몇 가지 분야별로 설명했다. 저자 삼 인의 시각이 주로 녹아 있겠지만 다양한 측면에서 많은 이들의 목소리를 담아내려 노력했다. 물론 삼팔육 세대의 이유 있는 항변도 감안했다. 또한 이 책은 세상은 왜 이 모양이 된 거야 라고 묻는 후배 세대들을 위한 책이기도 하다. 원인 모를 수렁에 갇힌 게 아니라 이러이러한 이유로 우리 모두가 늪에 빠졌다고 알려주고 싶었다. 그리하여 다시 바꿔내자고 더 늦기 전에 함께 늪에서 빠져나오자고 말하고 싶었다. 내용 중 분석 대상은 삼팔육 세대로 부르기로 했다. 사팔육을 넘어 오팔육 세대가 됐고 엠팔육이라 불리기도 하지만 이들의 정체성을 가장 잘 드러내는 건 역시 삼팔육이라는 이름이다. 육십 년대에 태어나 팔십 년대 상당수가 대학을 다니며 격변의 현대사를 관통했다. 그리고 삼십 대부터는 한국 사회를 실제 쥐락펴락해온 게 바로 삼팔육 세대다. 삼십 대의 진패권을 여전히 유지하는 이들에게 삼팔육이라는 이름이 가장 잘 어울린다.
책을 쓰는 내내 우려했던 건 진보와 보수 이념 대결에 불필요한 불쏘시개 하나만 더 던져놓는 게 아닐까 하는 점이다. 단순히 세대 갈등만 부추기는 게 아닐까 걱정도 됐다. 하지만 삼팔육 세대의 문제는 더 이상 진보와 보수의 관점으로 나눠봐야 의미가 없는 세대의 문제가 된 지 오래다. 또 이미 곪기 시작한 갈등의 지점을 수면 위로 끌어올리자는 취지이지 세대 갈등을 부추기고자 함도 아니다. 삼팔육 세대를 발가벗겨 손가락질이나 하려는 시도는 더더욱 아니다. 다만 후배 세대들이 품은 서운함과 분노의 정도는 거침없이 드러내려 했다. 그 과정에서 다소 과한 표현들이 문제된다면 전적으로 저자들이 책임져야 할 몫이다. 사실관계에 오류가 있다면 이 역시 저자들의 당연한 책임이다. 이러한 염려를 무릅쓰고 내놓는 우리의 이야기가 세대 간 이해의 폭을 넓히고 발전적 논의의 문을 여는 데 쓰인다면 바랄 나위가 없겠다. 자유와 정의를 위해 바쳐진 삼팔육 세대의 청춘에 거듭 경의를 표한다. 그들이 과거 영광만큼이나 존경받는 기성세대로 기록되길 원한다.